자, 기름값도 가계부채도 폭등, FOMC 너마저도 이렇게 나와요.
일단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단 멈춤, 금리 동결한 미국입니다.
오늘 미국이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일단 금리 동결.
네, 이제 FOMC의 결정문을 보면은 아주 고급 어휘로 표현했지만 잘 모르겠다라는 게 나와 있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 동결로 돌아선 거는 이제 동결로 계속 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불확실성에 있어서 이제 관망을 하겠다 일단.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FOMC의 이제 결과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메시지를 주긴 줬지만 결과적으로 앞으로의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음, 음. 한마디로 어, 나도 몰라.
음, 음, 일단 멈춤.
일단 멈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근데 이제 처음 또 보신 분들은 FOMC가 뭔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한번 설명하고 가죠.
아, 일단 뭐 연방준비제도라는 게 사실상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중앙은행 격입니다.
음. 우리로 치면 한국은행 역할을 하는 게가 이제 Federal Reserve.
맞습니다. 어, Federal Reserve인데 이 Federal Reserve가 우리가 얘기하는 진짜 뭐 한국은행 총재가 딱 나와 있고 금융통화위원이 있고 이 중앙은행하고는 좀 달라요.
음, 음, 음,
아, 실제로 이제 주주에서 주식이 있는 주식회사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음,
물론 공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 주주들이 직접 의결권을 행사하거나 그걸 뭐 팔아 제낀다거나 하진 않아요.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그 주주는 철저하게 비밀로 붙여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FOMC는 어, 우리가 얘기한 또 민간 성격이다라고 하면 또 얘기는 좀 달라요.
음, 그렇죠.
하지만 아주 중앙은행으로 중앙은행에서 땅땅땅 치면 무조건 결정되고 이런 구조는 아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런데 Fed라는 연방준비제도에서 회의를 엽니다.
음, 그렇죠.
특정한 목적으로. 자, 연방 공개시장 조작위원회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공개시장 조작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한국은행도 갖고 있긴 해요.
음, 음, 그렇죠.
시장을 상대로 우리가 정책을 한번 펼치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시장에 대한 영향을 미치겠다라는 건데 그거에 대한 회의가 FOMC입니다.
어. 음. 정책 수단을 활용해서 시장에 영향을 주는 행위, 그걸 이제 open market operation이라고 하고, 그런 오픈 마켓에 관련된 정책들, 그 시장에 내놓는 정책들을 결정하는 위원회가 육 주 정도에 한 번씩 열린다.
컨트롤 한다는 거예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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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뭐, 뭐, 일 년에 한 뭐, 여덟 번? 이렇게 열리죠.
음.
그래서, 네, 그래서 FOMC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자체가 어, 굉장히 사람 주목도가 높죠.
열려여덟 번. 음. 음.
전 세계 금융시장이 이 회의의 결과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서 내는 거는 이제 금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도 있지만, 여기에 모인 위원들이, 그러니까 연방이니까 각 주에 있던 연, 그 다 이제 은행장들이 모입니다.
음. 그렇죠. 음. 다 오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과연 이제 미국 경제나 세계 경제를 어떻게 보냐, 얘네 머릿속에 뭐가 들었냐, 이거 사실은 캐내려고 이제 노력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음, 일단 멈춤이라고는 하지만 어, 멈췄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음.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는.
음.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부터
이때 우크라이나 침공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쭉 올리기 시작합니다.
러시아에. 음. 두둔 두둔 해서 열 번을 올라갑니다. 요쯤부터는 슬금슬금 올려오더니 지난번에 한번 동결을 했고 이번에 한번 더 일단 멈춘 거다.
음, 네,
네. 그럼 이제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어,
요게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건지 아니면 더 올라가는 건지 이게 이제 궁금한 거야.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음, 음.
이때 올리기 시작합니다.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 하다가 어, 빅 스텝 계속 올립니다.
어, 푸틴 저놈 봐라 저거. 어, 어,
그래서 올해 초에 사 퍼센트를 찍습니다.
음, 어,
이때의 예상은 뭐냐? 야, 우리가 인플레이션 거세니까 이거 금리를 올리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만 되면 내릴 거야.
음. 이제 요렇게 내려올 거야 라는 예상을 했던 거죠.
네, 그런데 그 예상이 보기 좋게 지금 어긋난 거야.
그러니까 어 뭐야, 나 하반기에 내릴 줄 알고 대출 왕창 땡겼는데 했던 분들이 볼 땐 어때?
아, 이건 악재죠.
뭐야 이거 언제 내리는 거야 도대체?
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오늘 동결하는 거는 이미, 이미 구십구 퍼센트 확률이 제시가 됐었어.
아, 원래 결정이 돼 있었어요.
어.
왜냐하면 최근에 물가 지표나 국제 원자재 지표가 안 좋게 나온 건 사실이야.
음. 그쵸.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파월이 갑자기 태세 전환해가지고 다시 올린다?
그쵸.
아, 이거는 사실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기 때문에 일단 구월은 그냥 동결로 갈 거라는 전망이에요.
그렇죠. 사실은 이 자체가 놀랄 만한 건 아닙니다.
야, 어, 동결했어. 뭐 충격 이런 건 아니에요.
음.
하지만
그래서 어제 오전에 나온 기사도 뭐예요? 연준, 경제.
네. 경제 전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어떻게 보고 있나?
이제는 여기가 이렇게 내려갈 거냐, 이렇게 올라갈 거냐, 그냥 갈 거냐, 이게 궁금했던 건데 이것도 발표가 됐습니다.
음. 아, 나, 아, 발표됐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네.
근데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한 번 더 간다는 거죠.
네, 올해 한 번 더 올릴, 올릴 수도 있다.
음.
아, 그 다음에 여전히 물가가 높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일단은 파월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퍼센트 물가 목표에는 여전히 갈 길이 멀다!
음. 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라는 걸 강하게 시사를 했습니다.
네.
지금.
그런데 그러면은 금리 올려서 망가지는 경제 어떻게 할 거냐 했을 때, 야, 경제 잘 나가.
음. 음.
걱정하지 마.
음.
하면서 경제 전망이 사실 올해 미국 경제의 성장률 전망이 일 점 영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유월 달 수치에서 거의 더블로 뛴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 얼마입니까?
뭐 일 점 사 퍼센트죠, 지금.
일 점 삼, 일 점 사 이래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성숙한 경제라는 미국이 이 퍼센트대 성장한다는 거는 미국 경제가 지금 잘 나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랬는데 요거를 위원들이 어떻게 보여주나요?
음.
그렇죠.
연준 위원들 입장에서는 입이 무거울 수밖에 없어.
음.
왜? 자기가 전 세계 시장에 영향을 미치니까.
영향력 크니까 조심해야죠, 말도.
예. 그런데 그 마음, 속마음은 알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럼 어떻게 해? 일단은 예, 익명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익명으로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야, 니네 그러면은 올해, 내년, 내년 말, 내후년 말 금리가 최종 금리가 어디까지 갈지 네 마음속에 지금 있잖아.
음. 음. 음.
그 수치가, 그 수치를 점을 찍어.
그렇죠. 아, 위원님, 저 컴퓨터용 사인펜 준비해 주시고요.
<laughs> 오엠알 카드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사인펜으로 원하는 금리에 점을 찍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러고 한 바퀴 쭉 돌죠.
네.
그러고 나면 이런 점이 나와 있습니다.
점이 찍힙니다. 좀 확대, 확대 좀, 확대 좀 해주시죠.
그 여기에서 누가 찍었는지 몰라. 양효걸 위원이 찍었는지 염규현 위원이 찍었는지 몰라요.
네. 대충 금리가 그러면 어떻게 갈지를 마음속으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대충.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은 지난번 유월 회의하고 큰 변화가 없어요. 없어요.
딱 스테이입니다.
스테이.
음.
지금은 요 금리가 맞다. 지금 한번 결, 결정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이게 중립금리가 지금은 한 번 더 올릴 정도란 말이에요.
그렇죠.
중간, 중간 값.
어, 지금보다 한 번은 더 올라가는 수준으로 스테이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 정도 올려면 이천이십삼 년 얼마큼 남았어? 지금 십일월 달 하나 남았잖아.
그렇죠.
십일월, 십이월.
음.
그러면 요거에 두 번 남았는데 그 중에 한 번 올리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점 중에 하나가 금리 아니겠어요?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거의? 위원들 생각 중에 하나가 금리가 되니까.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제 곡선을 생각할 때 이 위를 따라가면은 금리가 천천히 떨어진다는 얘기고, 만약에 금리가 요 밑을 따라가면 그냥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적어도 요 범위 안에서 움직이겠지 하는데, 사실 이게 지난 유월 달에는 요 금리가 어디에 머물렀냐면은 요 정도에 머물렀어요.
그렇죠. 네. 음. 음.
요 정도.
음.
근데 지금 어때요?
야.
상당히 비슷하게 약간 수평 이동하는 위상이란 말이죠.
맞아요. 예.
약간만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그냥 그대로 뒀어요.
오 점 육이야 이게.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말에 그러면 금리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처음에는 요만큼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게 좀 더 올라간 거예요.
음. 음. 그게 사 점 육이었어요.
네, 네,
중간값이. 근데 지금 사 점 육에서 이번에 발표한 걸 보니까 오 점 일이야.
네.
그럼 여기서 조금밖에 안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 두 번 더 내리면 그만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지난 유월 달에는 어, 일단 금리는 올해 말까지 한 번만 더 올리고요.
음, 음,
그리고 내년에 네 번 정도 내려갑니다라는 게 이제 점도표에 나타난 위원들의 민심이었다면, 이번에는 네 번 내리려고 했는데 두 번밖에 못 내리겠네요.
네. 어, 물가. 어,
그 말은 뭐야? 금리가 여전히, 그렇죠.
금리가 여전히 높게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내려도 오 퍼센트가 넘으니까 엄청 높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기준금리가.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니까. 네.
예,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쨌든 올해도 한 번 더 올리고 내년에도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진다까지가 되겠어요.
음. 연준한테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해보면 금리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음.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쉽게 떨어지진 않을걸.
음, 요거.
길게 갈 것 같아. 약간 요 정도입니다.
근데 그 배경이 그럼 뭐냐?
음.
이게 사실은 이제 국제 유가가 또 큰 역할을 했다는 거죠.
네. 네, 국제유가 우리 이제 살만이 형님이 많이 이제 쥐락, 쥐락펴락 하시는데 국제유가, 아, 오펙의 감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이게 사실은 파월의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음. <laughs> 그렇죠.
아, 지금 가는 거거든 지금. 그죠? 그래서 지금 고금리가 길어지는 배경에는 국제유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기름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또 이제 지가에 따라서 격차가 있지만 지금 어, 이건 약간
아, 이건 너무 좀 비싼 데를 해놓긴 했네. 지금 보니까 천팔백 원대 초반에 천칠백 원대 후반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천팔백 원을 넘어섰는데 이렇게 기름값이 오르는 게 우리나라는 뭐
예. 음. 아, 근데 그거 생각해야 돼. 유류세 할, 할인이 들어간 상황에서 가격이 이 정도다.
하여튼 이런 상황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국제 유가가 지금 유월부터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근데 기름값이 우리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구조적으로. 우선은 뭐가 있냐면은 기름을 달러로 사와야 돼.
음.
그쵸?
음.
그럼 달러를 바꿔야 돼.
음.
그 달러 값이 오르면 어떻게 돼? 기름값이.
또 뛰는 거죠, 가격이.
기름값이 올라요.
네.
그리고 달러를 가지고 그냥 기껏 사와.
음.
사와가지고 거기다가 정제 마진도 붙이고 해야 되고, 결정적으로 이미 주유소에 있는 기름은 무슨 기름이야?
맞아요. 예. 세금도 내고 하면서 비축을 해놓은 거죠.
이미, 이미 몇 달 전에 사놓은 거야.
옛날에.
그럼 그거 일단 쓸 때까지는 나가.
음.
그리고 비싼 게 새로 들어오면 그때 가격표가 슬그머니 바뀐다.
바뀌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한두 달 시차를 둔다고 하죠.
음.
근데 유가가 튄 게 언제부터입니까? 유월 한.
유월 이제 중순부터 쭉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요때부터 튀니까 한두 달 시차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월이 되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불, 붙은 거죠, 지금.
음.
그래서 오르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내려가나 싶었는데 어때, 지금 다시?
다시 오르고 있죠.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한두 달이면 십일월 달이 되면 이제 정말 막말로 천구백 원 넘을 수 있는 거야.
연말까지는 계속 강세.
요, 요, 요 그래프만 보면 그렇죠, 지금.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나라에 반영되는 그래프가 아니고 이거를 이제 한두 달 정도 이, 이걸 좀 밀어보면 어, 우리나라에 영향이 미치는 시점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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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요 정도 시기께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이게 반영되고 이게 더 올라오고 지금 백 달러 얘기도 나와요.
백 달러 얘기도 나옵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벌써 심상치 않은 조짐이 보입니다. 미국 사우디 <laughs> 어제 이제 기사가 났는데 뉴욕타임즈가 어제 보도했습니다.
미국 한미동맹 모델로 사우디와 방위조약 체결 협의 중.
어, 요게 이제 작년 여름에 바이든이 망신당하고 온 거거든요.
음, 네, 이거 이때 이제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이든이 먼저 다가갔어요.
요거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그 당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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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사실은 우리 동방예의지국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고령의 또 세계 초강대국 미국 대통령이 왔는데, 그래서 이제 악수를 청했는데 손이 무한해질 정도로.
그렇죠. 어, 어, 음, 그렇죠. 좀, 좀 결례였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미국 대통령이 찾아갔는데 사실상 문전박대라는 기사까지 나왔었습니다.
예, 지금 뭐 살만이 이제 성이 뭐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맞아요. 예.
기름값 더 올려버렸어요, 오히려.
음.
근데 그러면서 이제 사우디는 사우디대로 불만인 게 뭐냐면, 예전에 미국 사우디가 서로 동맹 맺을 때는 사우디의 어떤 안보를 미국이 지켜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음. 걱정은 마라 이랬는데.
어, 그랬는데 사실은 미국이 자기네 나라에서 이제 셰일가스가 나오고 하니까 음. 기름이 별로 안 아쉬운 거야.
음.
슬그머니 손을 놨어.
음.
그러니까 사우디가 어때? 중국 위안화로 결제하게 만들겠다, 막 여기저기 다른 나라 손잡고 다니고 나 삐뚤어질 거야, 기름 안 팔아 이러면서 막 유가를 막 끌어올리니까 미국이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음.
안 되겠다. <laughs> 뭐라고 합니까?
사우디와 방위조약 체결 협의.
어, 이게 나온 배경이 이제 이게 연결이 돼 있는 거죠, 다 지금.
네.
연결이 다 돼 있다.
그러면 앞으로는 조금은 어, 시차를 두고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음.
이게 만약에 방위조약이 되면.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근데 그건 알 수는 없는 거다.
어, 알 수는 없죠.
근데 왜냐면 또 이번에 리비아에서 홍수 났잖아요.
음.
그러면서 또 거기 석유 정제 시설들이 피해를 많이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글로벌 공급 충격이라는 게 세상이 다 예측한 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
음.
사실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예측했나요? 심지어 그때 수에즈 운하에서 사고 나가지고 또 오르고. 사실 그런 변수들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월의 아까 표정이 어떻게 된 겁니까?
맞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나온 거죠.
어, 나도 몰라.
어, 어.
근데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어, 맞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기름값이 오르니까 이게 전염이 됩니다.
음.
당장 우리는 추석이잖아.
이 기름이 참 묘합니다.
어. 음.
왜냐하면은 이 기름으로 난방도 하고 발전도 하고 전기도 만들고 차도 굴리고, 그러니까 기름이 사실은 에너지원으로서 모든 안 영향을 미치는 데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음. 아니, 백화점이 운영하려면 에어컨 틀어야 돼.
맞아요.
에어컨 틀려면 전기가 있어야 돼.
음.
전기는 또 기름이 있어야 돼. 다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음.
분야별로 물가를 좀 봐주세요.
네.
음.
이게 뭐 교통 같은 경우에는 뭐 칠 점 삼 퍼센트, 이 항공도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이제 주유와 운송, 이제 뭐 식음료, 어, 이런 경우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소비자 지수가 사실 추석, 추석 물가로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때 정부가 비축 물량을 많이 풀어요.
네. 음. 음. 네.
많이 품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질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동아일보에서 십만 원 가지고 장을 본 거야.
음. 음.
작년 기준으로 장을 보고 올해 기준으로 장 봐봤어. 그랬더니 좀 차이가 확연히 나죠.
음. 이건 근데 두 가지 영향이 섞여 있어요.
음, 음,
하나는 사실 이천이십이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은 시간적으로 일 년이 흘렀죠.
음.
뭐 자연적으로 인플레이션율만큼 물가가 오른 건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게다가 최근에 이 공급 충격으로 해서 더 물가가 가파르게 오른 분야가 바로 식음료거든요.
그렇죠.
신선식품.
음.
그래서 사실 이 성수품으로 하보-, 해보면 차이가 더 뚜렷한 거죠.
그 달걀, 고기, 과일 뭐 다 오르다 보니까 이게 한번 가격 볼까요?
음.
이거 보세요.
음. 아, 이게 뭐 많이 올랐어요.
이러면 사실 차례상 상다리가 휘어질 리가 없죠.
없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예, 소비지수도 좀 줄어들고, 그리고 나서 어제 나온 게 또 생산자 물가지수인데 이거 보면 또 서늘합니다.
상다리 이상 없다. 음. 네, 이 생산자 물가가 어, 지금 보면은 이제 도매 물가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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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공장 사장님들이 물건 만들려고 사는 원자재, 그다음에 이 공장에서 소매상으로 가는 어, 그 도매 물가를 이야기하는데, 생산자 물가가 사실 이게 좀 약간 서늘한 건 뭐냐면, 생산자 물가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 오, 유월 달에 생산이 잘 안 됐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경-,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수요가 빠졌다는 얘기니까.
예, 그러면 육, 칠, 팔월에 생산자 물가가 오른 거는 생, 생산이 많이 되기 때문이냐?
음, 그렇죠.
그게 아니죠. 경기는 계속 안 좋아져.
음,
그런데 생산자 물가는 올랐어. 이 얘기는 공급 충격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서늘한 건 뭐냐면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생산자 물가 얼마입니까? 저 맨 끝에.
일 점 육 퍼센트.
요때 뭐 났다고 그랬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다고 했잖아요.
이월 달에 났죠. 그러니까 그때 한창 전쟁일 때였죠.
어, 전쟁 여파가 반영된 거예요.
음.
근데 그러니까 파월이 금리 어떻게 했어?
올,
금리를 막 아까 막 파파파박 올리잖아요. 금리 막 올리니까 생산자 물가 어떻게 됩니까? 딱 뚝 떨어져요.
음, 떨어져. 음.
그래서 근데 금리는 봐봐. 금리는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음.
여기까지 계속 올라온 거예요. 금리 그래프는 여기에 숨어 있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물가는 지속 하락 추세로 이어진 거가 맞단 말이야.
음.
오월까지 그렇게 왔어.
음.
근데 지금 금리가 그럼 내려간 것도 아니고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
네.
근데 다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물가는 오르고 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찾아갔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추석이 어쨌든 지금 고비죠. 고비라 요거를 그래 사과 한 개만 놓고 고기 좀 줄이고 계란 먹지 말자 이러고 넘겼다 치자 이거야. 근데 넘기고 나서 다음이 문제입니다.
네.
다음이 바로 뭡니까?
전기요.
전기요금 고지서가 지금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아, 이게 에너지 비용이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영향을 미치는데, 물건값을 올리는 거는 이제 쓰리 쿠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아, 쓰리 쿠션이고, 이거는 에너지와 휘발유 값, 경유랑 휘발유 값은 그냥 바로 때리는 거다.
음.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실제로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 이게 한전을 한번 거쳐서 오기는 합니다만, 한전 입장에서도 사실 부채만, 적자만 이백조 원 넘겼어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누적 부채만.
음,
그러면 누적 부채가 이백조 원이 넘는다는 거는 또 어떤 영향이냐?
음, 음,
아, 한국전력이 적자를 해소해야 되죠. 그럼 전기요금을 올려야 됩니다.
음. 그렇죠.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으면 적자가 더 누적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당장 정치권에서 난리가 나겠죠.
음, 그렇죠.
그럼 전기요금 못 올려. 그러면 한전이 돈을 빌려야 되는데, 그럼 무슨 수로 돈을 빌리냐?
못 빌리죠.
차용증 써주고 돈을 빌리는 수밖에 없어요.
음,
그게 바로 한전채입니다.
그렇죠.
그 한전채를 그러면 시장에다 발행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돈 있는 사람들이 어, 한전채는 해서 사줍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거죠. 야, 한전아, 너 돈 부족한가 보네?
어. 어.
너 근데 너 대출 이미 많이 있지 않니?
어.
얼마나 있어?
이백조 이상.
이백 조?
<laughs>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야.
야, 한전아, 너 그러면 이자라도 많이 쳐줘야지 내가 빌려주지 그냥은 못 빌려주겠다. 너 같은 빚쟁이를 뭘 믿고 빌려주겠니?
음.
그럼 한전이 어떻게 해요, 이자를?
이자를 높여서 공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시장 금리를 끌어올립니다.
어. 더 그런 시장이 어쨌든 이제 한전 적자가 쌓이는 게 당장 전기요금이 싸서 좋다고만 볼 수도 없는 거고, 그게 결국은 전체적인 채권 금리를 높이고 그렇게 되면 그게 돌고 돌아서 주택담보대출 금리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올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 맞습니다. 아, 우리 대출 금리까지도 영향을 주는 거고, 이 이백조가 너, <clears throat> 넘어가면 자본 비율이 낮아지니까 사실 한전채 발행 자체가 안 돼요.
음, 음, 음. 그렇죠.
한전 입장에선 자본을 확충해야 되는데, 자본을 확충하려면 사실은 전기료 인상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미 올라서 보시면은 똑같은 양을 썼을 때 이미 이십 퍼센트 올랐다.
음.
작년하고 똑같이 썼을 때.
네.
근데 이게 누진제다 보니까 만약에 사백이십칠이 아니라 사백칠십을 썼다. 그러니까 전년보다 한 십 퍼센트 더 썼다, 에어컨을.
음.
그러면 이게 금액은 오십 퍼센트가 늘고 전년보다 내가 이십 퍼센트 더 썼다.
팍 늘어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사실은 육만 원 대비 십일만 원으로 거의 일 점 칠 배 가까이.
네.
그 사실은 이번에 아마 구월, 팔월, 구월에 이제 저도 이제 전기요금 고지서가 왔는데 확실히 체감을 하실 거예요. 누진 구간에 걸리신 분들은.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전기요금 부담이 높아질 텐데 문제는 이게 작년에 올린 게 이제 구월에 나온 거고 구월에 여기서 더 올린다는 거라 문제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어제 한전 사장이 새로 임명이 돼서 했던 취임 일성도 올려야 된다.
전기요금 정상화. 네.
이거는 여야가 없다 지금 상태에서는. 어, 근데 사실 지난 문재인 정부 때는 좀 특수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전기요금 못 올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선거 국면에서도 좀 주저하게 돼요.
음.
실제로 어, 대선 앞두고도 전기요금을 못 올렸고요.
음.
지금 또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판단하기가. 네. 지금까지 상황을 정리해보면 대충 이런 거죠. 일단은 페드가 금리를 동결했다.
음.
근데 내년에 떨어지긴 할 텐데 그 속도는 예상보다 느려진다. 그 말은 금리가 공중에서 떠 있다, 둥둥.
음.
근데 공중에 떠 있는데도 에어컨 빵빵한데도 물가는 어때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
오르고 있고, 그 뒤에는 유가가 있고 우리는 전기요금도 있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됩니까?
가계부채는 늘고 있다라는 거죠.
빚은 또 많다.
이 가계대출이 느는 거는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좀 뛰어들면서 주담대 위주로 늘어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공급 충격이 오다 보니까 이제 공사비나 건설 자재비 이게 오르고, 그럼 집값이 앞으로 계속 오를 거다라는 예상이, 기대가 생기고, 그러면 지금이 제일 싸니까 지금이라도 막차를 타야 된다라는 수요가 몰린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다 보면,
근데 사실은 어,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금리가 계속해서 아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높게 유지가 되면 지금은 금리가 좀 떨어질 거라고 보고 배짱으로 빌린다 하더라도 좀 내년이 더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가계대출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음.
실제로 그 가계대출의 상당수는 이제 주택담보대출.
음.
보면은 절반이 무주택, 삼십사 퍼센트가 일 주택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미 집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집이 없는 분들이 새로 집을 사면서 이제 돈을 많이 빌렸다는 거.
음.
근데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끌이라고 하는 좀 무리하게 집을 산 분들도 상당수 포함이 돼 있다.
음.
근데 이자가 이렇게 올라버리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죠.
음.
결국은 이게 먼 나라 이야기라고 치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미국과 우리나라 상황을 이제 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은 어, 국가부채 채무 비율도 뭐 백 퍼센트 훌쩍 넘겼고, 근데 또 잘만 살더라.
음, 음. 그렇죠. 음.
일본도 부채비율 높고, 근데 우리는 무슨 뭐 건전재정 한다고 뭐 졸라 매고 이런 게, 야 지금 어려운데 돈부터 풀자.
그렇죠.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재정을 해야 된다.
음.
어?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반대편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러면 우리가 미국처럼 재정 지출을 늘리고 지금같이 물가가 오른 상황에서 정부가 돈을 풀면 통제가 가능한 상황이냐라고 했을 때는 어, 그렇게 장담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겁니다.
음. 음. 어렵다는 겁니다.